안녕하십니까? 톡톡톡 수다의 최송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제가 한국에 왔을 때 정착 초기에 있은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도 음, 강아지 옷 있지 않습니까? 한국에서 그 강아지 매대랑 가면 강아지 옷을 파는 그, 그 강아지 옷을 손주 옷으로 싸줄 뻔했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 좀 정말 저는 그때 창피스럽기도 하고 쑥스럽기도 하고 세상에 이런 내가 너무 모르니까 이랬구나 생각을 하면서도 너무 우스워서 정말 세상에 그런 이야기인데, 한 번은 제가 이제 한국에 와서 이렇게 쭉 그 마을 주위를 돌다 나니까 이제 그 매대 다 일 층에 일 층이나 다 매대들이 많지 않습니까? 가게들 옷 가게 뭐 별난 가게들이 지금 쫙 있는데 그 유리 장식 이 창문으로 뜩 들여다 지금 딱 보는데 글쎄 정말 이쁜 애기 옷이 있잖아요. 조끼들이 정말 이쁜 게 조끼, 그 다음에 이 모자랑 있잖아요. 정말 귀여운 모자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지나가다 가만히 이렇게 보다가 있잖아. 야, 저거 우리 손주를 싸줘야 되겠다. 저거 얼마나 고울지. 야, 저거 내 싸줘야 되겠다. 그래서 근데 거기 고운 것도 고운 건데 요 자수로 나서니까 요 군박지 그러니까 구슬로 약간 반짝반짝한 게 너무 이쁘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야, 정말 곱다. 저거 싸줘야 되겠다. 그래서 가서 지금 창문으로 지금 싹 이렇게 들여다 봤답니다. 들여다 보다가 있잖아요. 창문을 싹 봤는데 옷들이 가지가지 요 옷걸이 같은데 이렇게 딱 걸어놨는데 정말 이쁘단 말입니다. 그래서 쑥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쫙 봤는데 그림이 강아지 그림들이 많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어, 강아지들 그림이 많는 건데 저는 그, 그 매대 떡 들어가서 강아지 그림이 많으니까 한국에는 그 그림들이 유아들이랑 선전아들이랑 수채랑 많이 붙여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조끼를 가리키면 이거 얼만가, 요거 이제 금방 요 한 살 돌이 된 애가 입을 수 있는가 하니까 그 매점 보는 사람이 나를 이렇게 쭉 보더란 말입니다. 그러니 있잖아요. 이제 뭐라 했는가 나보고 아 뭐 이제 무슨 무슨 소린가 다시 물어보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아 애기들 입을 옷을 이렇게 돌이 안 지난 애기 옷을 싸려고 그러는데 요 조끼가 너무 고와서 요거 잘려고 겁니다. 하니까 이제 막 웃으시던 게 어디서 오셨나. 그래서 제가 가만 또 북한에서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나 어, 막 웃으시던 게 이제 나오라 그러답니다. 그래 나왔다만 나오니까 저를 데리고 밖에 쑥 나오던 게 위에 그 예, 그러니까 이거 무슨 상품 쓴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상점 뭐 어느 매대 이렇게 쓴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간판을 올렸다 보면 저거 보고 들어왔는가. 그래서 보니까 그 위에다가 제가 개옷 상점이라고 썼더란 말입니다. 근데 저는 그 개옷 상점이랑은 못 보고 그저 그 창문이 높은 창문인데 그 옷만 봤단 말이에요. 그 조끼가 너무 이쁘니까 들어갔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거 개옷 상점이라서 저는 개옷이 개가 입는 옷을 파는 상점이랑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북한에서 살다 내려온 제가 그거 상상이나 해볼립니까? 개가 입을 옷.
그런 단어 자체가 없습니다, 북한에는. 그런데 개옷 상점이니까 제가 너무 놀라고 충격받았단 말입니다. 그래 또 보니까 나 개옷, 개조끼, 개모자, 개장갑, 뭐 신발까지. 정말 저는 제가 충격도 세상에 대한민국에서 충격받은 게 너무 많은데 그때 받은 충격도 그 많은 중에 한 가지 됐습니다. 너무 창피스러워서 막 웃으면서 아 미안합니다. 제가 모르고 있다니까 아 모르고 있는데 어, 언제 탈북했는가 해서 아 내 이제 언지 일 년도 안 됐다고 소리 이제 한 몇 개월 됐습니다 하니까 나를 다시 이렇게 쭉 보시던 게 야 세상에 하더니 오라고 하더니 쭉 설명해 주던다. 이 개옷 상점들에서 개 이렇게 하는 거 지어 요 개 이런 옷을 입히고 요 기적 이 뭐랄까 그 대변 개 대변이랑 보면 그거 받는 거 주머니랑 수로 나서 있잖아 이렇게. 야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입을 수 있, 정말 그 사람이 입어도 되겠답니다. 그런 걸 거기다 했으니까 제가 처음 보는 저는 개가 입는 건 꿈에도 생각 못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 상점에서 파는 그 판매원이 그 사장님이 제보고 아 여기는 음, 개옷 상점뿐이 아니라 개 미용실도 있고 개 이거 어, 목욕하는데 개 목욕탕도 있고 개 사우나도 있는 거 아는가 하고. 저는 그 소리 듣고 너무 충격받, 나 하나도 처음 듣는 소리라고. 세상에 개가 어떻게 사우나하고 개가 어떻게 염색하는가 하니까 개가 염색하고 머리 이렇게 파마해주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사장님이 내 너무 기막혀 하니까 그 설명해 주는데 제일 또 놀란 게 개, 제 이렇게 손에 저는 아무것도 이렇게 바르지 않았단 말이니까 개가 개 손톱 요 발톱에다가 요 개발에 요 발톱에다가 요거 파란 색깔 노란 색깔 이렇게 요거 염색 요 뭐는 그 그거 지금 음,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그걸 있잖아 이렇게 바르는 것도 있고 손톱 다스리는 그런 거 있는 것도 아는가 하고. 야 사장님 아 왜 제가 북한에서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후라이 칩니까? 내 그랬단 말입니다. 아 그런 후라이 치지 말라고 하니까나 후라이 친다는 게 무슨 소린가? 아 음, 그래, 제가, 아, 거짓말한다 소리입니다. 아, 이거 지역, 우리 지방에서 저희, 어, 사투리라니까. 아, 그런가. 거짓말이 아니라고. 저 짝에는 어디, 어디로 나가보라 그러던데. 거기 가면 개옷 상점, 개 목욕실, 개 사우나, 요거, 요, 지금 요, 요 손톱 이렇게 하는 게 있다는 게라면다. 그러면 저보고 더 또 희한한 게 있다. 그래서 뭐인가 하니까 개, 개, 뭐야, 장례식장 있지 않습니까? 장례식장 있는 거 아는가 하고. 저는 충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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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받아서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책 하나 가지고 나와서 제가 개들에 대한 그런 거 책이 있답니다. 강아지 대한 거. 그리고 강아지 쫙 보면서 진짜 장례식장이 있답니다.
제가 여러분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처음 들은 그 충격에 이 본복이 농촌에서 산속에서 어, 팔 년 동안 진짜 운둔 생활하며 짐승살처럼 살던 여자가 사람도 이렇게 한국에 너무나도 잘 돼 있는데 개를 위해서 개 목욕탕에 뭐 다 있는 것이나 개 장례식장까지 있다지. 그 개 옷을 어느 만큼 이쁘게 했으면 제가 그게 사람이 입는 줄 알고 애기들이 입는 줄 알고 그거 내 개 싸서리 우리 손주로 아직 배 안에서 아직 태어도 안 난 그 손주를 입히겠다고 그 옷 살라 거기를 들어갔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얼마나 놀랐겠는가. 그 다음에 그 옷들이 개, 강아지 옷이 나는 대충 이렇게 만들어 온 게라면 제가 아마 신경 안 썼겠죠. 너무 이쁘게 만들어. 구슬이랑 받고 제가 여기다 술이랑 이렇게 달아가지고 나실나실하게 해놓고 조끼가 얼마나 이쁜지 조끼가 사람이 이렇게 딱 했지 않습니까? 개 강아지 조끼가 정말 놀랐습니다. 근데 우리 북한에서는 언제 개옷이란 게 다 뭡니까? 나는 북한에 개들인지 다 씨앗다는 거는 이거 어, 암, 암개가 그 새끼를 나, 강아지들 새끼를 낳지 않습니까? 새끼 낳으면 그 강아지가 젖을 너무 많이 파니까나 어느 정도 젖을 먹이고는 그 이거 젖을 못 먹게 이거 배에다 씌우는 거 이것밖에 난 북한에서 본 적이 없습니다. 개에다 씨앗다는 거는 세상에 개에다가 그거 옷 입히는 게 생각이나 해봤겠습니까? 그리고 강아지랑 여기는 얼마나 보호를 잘합니까? 강아지랑 다 그 보호해주고 강아지를 키우고 정말 자식처럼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그저 강아지 죽으면 훌 버리던가 버리는 것도 있습니까? 다 식당이 그러니까 강아지 요만한 거 죽어도 다 식당으로 식당 보탬으로 다 먹었지 않습니까? 잡아먹고. 정말 저인데는 충격이었습니다. 그래 제가 오늘은 이렇게 웃음에 정말 그 어, 강아지 조끼를 우리 손주인데 입힐 뻔했지만은 몰랐지 않습니까? 모르고 세상에 강아지 상점이 있다는 건 정말 꿈에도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가. 그래 오늘 정말 웃지 못할 이런 시국들 웃지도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충격에는 울어야 되겠는데, 예? 또 막 우스운 일에 너무 웃어야 되겠는데 정말 강아지들 위해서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제가 너무나도 잘 알아서 오늘 주제를 음, 그 충격받은 일들을 지금 꼬박꼬박 지금 영상 만들면서 오늘 어, 주제를 강아지 조끼가 강아지 옷이 우리 손주 옷이 될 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 제 오늘 이야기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두서없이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이 귀한 시간을 내서 음, 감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